안녕하세요. 한재훈입니다. 논어 옹야편 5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2장부터 하겠습니다. 자유위 무성제러니 자왈 여 득인언이호와 왈 유 담대멸명자 하니 행불유경하며 비공사어든 미상지어 언지시랴 하나니이다. 이렇게 된 구절인데요. 자유라는 제자가 있습니다. 이 자유라는 제자가 무성이라고 하는 지역에 이제 노나라 지방의 어느 고을인데요. 거기에 수령이 되었습니다. 무성 땅에 수령이 되어서 선생님이 방문을 하신 거죠, 거기를. 그래서 제자를 만나서 질문을 이렇게 했습니다. 여 득인언 이호와. 이때 이 여자도 2인칭 여입니다. 너는 득인언 이호와 그랬는데, 요 언자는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이 어자와 지자가 합해진 글자입니다. 그러니까 득인어지 이렇게 된 건데, 이때 이 갈지자는 이 무성 땅에서 사람을 얻었느냐 이런 거죠. 네가 무성 땅에 와서 이곳을 책임을 지면서 좋은 사람 얻었냐 이런 말이죠. 이 호와 이런 것은, 요 호와는 당연히 이제 아자 토가 달리는 의문사 어미이고, 요런 이자 같은 경우에는 논어에는 저렇게 이제 어미에 의미가 없는 글자들이 이렇게 붙는 경우들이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호와 이런 경우도 있고, 뭐 이 의 호와 뭐 이렇게 의자가 또 하나 더 들어간 데도 있고, 이렇게 이제 어미들이 붙어서 여러 글자가 붙어서 나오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일종의 단정적인 의미가 아니고 완곡한 뉘앙스로 표현을 할 때 저렇게 어미들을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득인 언 호와 이렇게 해도 충분히 이 문장은 됩니다. 이자 없이. 그런데 이제 저런 글자를 씀으로써 저 상황이 무슨 이제 공식적인 대화나 막 이런 딱딱한 대화가 아니고 이제 사제간에 아주 부드러운 분위기 속에서 이제 질문을 하고 답을 하고 이제 하는 대화의 과정이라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나타내주는 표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곳에 와서 좋은 사람을 얻었냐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하시니까 자유가 대답을 했지요. 유담대멸명자 하니, 담대멸명이라고 하는 자가 있으니, 담대멸명이 사람 이름입니다. 이곳에 와서 이런 사람을 만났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행불유경하며 길을 갈 때, 행할 때 경은 지름길이죠. 그러니까 지름이라고 할 때도 이 경자를 쓰고요. 반경, 직경 할 때 경이 이 경자죠. 그리고 길, 지름길이라고 하는 경우로도 쓰입니다. 여기서 이제 지름길입니다. 질러가는 길이죠. 그러니까 질러서 가는 길인데 길을 갈 때 지름길을 경유하지 아니하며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출발지에서 목적지까지 가는데 길이 이렇게 되어 있다. 그럴 때 이렇게 질러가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게 지금 이제 평면에 이렇게 그려놓으니까 그런 것이지만 길이 이렇게 생겼을 때는 이렇게 갔을 때보다 훨씬 더 거리가 늘어납니다. 그러면 길을 가는 사람들이 바보가 아닌 다음에야 단거리를 놔두고 일부러 길을 늘려서 거리를 늘려서 갈 리가 없는 거죠. 이렇게 갔다 그러면 이렇게 가야 할 이유가 있었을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갔을 때 여기에 높은 산이 있다거나, 여기 평면에는 안 나오지만, 아니면 늪이 있다거나, 뭐 가시덤불이 있다거나, 아니면 호수가 있다거나, 뭐 다양한 이유들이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이렇게 가지. 이 길을 만약에 이 길이 가서 안전하기만 하다면 왜 이 길을 놔두고 이렇게 돌아가겠습니까? 근데 이 길을 굳이 가지 않고 돌아가는 이유는 내가 여기에 안전하고 정확하게 도달하려면 이 길로 가는 것보다 이 길로 가는 게 훨씬 안전하고 정확하니까 이렇게 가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정당한 길을 놔두고 지름길을 간다는 것은 이게 안전하지만 내가 안전한 것을 조금 덜 보더라도, 덜 안전하더라도 내가 빨리 가야 할 이 특별한 이유가 있을 때는 지름길을 쓰는 거죠. 근데 그 특별한 이유가 내 안전을 포기하고 가는 거니까 웬만하면 그렇게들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름길을 간다는 것이 이제 그런 특별한 이유가 있을 때 선택을 하는 것인데, 평소에 그런 특별한 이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늘 지름길을 선택을 한다는 얘기는 빨리 도착하고 싶다는 그 욕망입니다. 빨리 도착하고 싶다는. 근데 이제 요런 길을 걸어갈 때만 그런 게 아니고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출발지에서부터 목적지까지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에 또 요 법칙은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바보처럼 우직하게 요런 방식으로 자기 목표를 달성하려는 사람이 있고, 그 방식이 아닌 빨리 목표를 달성하는 데 목적을 두고 편법을 사용해서 그렇게 목적지에 도달하는 것처럼 목표를 달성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요거는 실제 길을 걸어가는 거지만 이 사람의 마인드가 이렇다는 얘기는 자신이 살아가면서도 이런 삶을, 어떤 삶을 살 것인가를 보여주는 거라는 겁니다. 길을 걸어갈 때 지름길을 경유하지 않고 비공사어든 미상지어 언지실야하나니이다. 공적인 사무가 아니면, 공적인 일이 아니면 일찍이 언지실 할 때 요 언이 자유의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저의 방, 제 방, 이 무성 땅 수령의 방에 일찍이 이르러 본 적이 없습니다. 공적인 일이 아니면. 그러니까 공적인 일로나 제 방을 찾아오지 공적인 일 아닌 일로 한 번도 제 방을 찾아온 적이 없습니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것은 바른 사람이라는 뜻이고요. 요 이야기는 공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담대멸명이라는 사람은 공정한 사람입니다. 무성 땅에 와서 좋은 사람 얻었느냐 하고 질문하시니까 이런 사람, 담대멸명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이런 사람입니다 하고 말을 해주는 거. 그러니까 이제 요 말의 의미가 공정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제 이 이야기에서 이제 그 후대 학자들이 주목했던 것은 뭐냐면, 제자가 다스리는 고을에 와서 선생님이 질문하신 것이 다른 게 아닌 이곳에 뭐 맛있는 음식 있냐, 뭐 풍경 좋은 데 있냐, 이런 걸 질문하시는 게 아니라 사람을 얻었냐, 이 질문을 한다는 점. 그리고 그 사람을 얻었냐라고 했을 때 제자가 답한 것이 뭐 거기 와서 많은 사람들을 만났을 테지만 딱 한 사람 손꼽아서 얘기한 사람이 공정한 사람이었다 하는 거. 그래서 이제 스승과 제자 사이에 문답의 내용이 이제 이런 거였다는 걸 주목을 하죠. 이 글을 읽을 때.
자, 13장을 보시겠습니다. 이 13장도 유명한 내용인데요. 자왈 맹지반은 불벌이로다. 분이전하야 장입문할세 책기마왈 비감후야라 마부진야라 하니라 하는 내용입니다. 맹지반이라고 하는 노나라 대부가 있었습니다. 맹지반. 공자가 이 맹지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 맹지반은 불벌이로다 할 때 요 벌이라는 글자는 앞에서도 나왔습니다마는 자신이 세운 공을 자랑하는 겁니다. 과공이라고 하는데요. 그것을 자랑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런 이런 공을 세웠다고 막 이렇게 떠벌리고 과시하고 자랑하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 맹지반이라고 하는 이 인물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 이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평가를 한 이유를 설명을 하는데, 분이 전하야 장입문할세 이랬습니다. 요 분자는 그 자체로는 이제 달리다인데, 저 달리다가 언제 달리다를 말하는 거냐면 전쟁에 나가서 상황이 불리해져 가지고 그 이제 후퇴를 할 때 달려가는 겁니다. 도망치는 거죠. 그러니까 도망을 쳤는데, 그러니까 싸움에 패하여 달아날 때 분이 전이라고 했는데, 이 전자는 보통은 이제 그 전각, 궁전 할 때 전자인데, 여기서는 그런 의미의 전자가 아니고 그 군대가 행군을 하면 맨 후미를 전이라고 그럽니다. 군대가 다 앞에 가고 맨 뒤에. 그러니까 이제 전쟁에서 상황이 불리해가지고 패주를 할 때, 도망을 갈 때면 후미가 적하고 가장 가까이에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앞에 사람들이 안전하게 도망을 가도록 뒤에서 적의 그 추격을 저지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이 전입니다. 근데 이제 맹지반이 전쟁에 나가가지고 도망을 칠 때 그 후미에 섰다는 거예요. 후미에 서서 모든 군사들이 다 안전하게 성문으로 들어간 다음 자신이 맨 뒤에서 장차 문으로 들어올 적에 성문으로 들어오면서 그때 어떻게 했냐면 책 기마왈, 그 말, 자신이 타고 있는 말을 채찍질을 하면서, 말에게 채찍질을 하면서 왈, 말하기를 비가무야라 마부진야라, 감이 뒤에 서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말이 앞으로 나아가지를 못하더라고 하였다 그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맨 뒤에 성문을 들어오면서 내가 일부러 뒤에 설라고 감히 그런 것이 아니고, 이제 그것은 뒤에 후미에 선 것이 후퇴를 하고 패주를 할 때는 후미에 선 사람이 그나마 공이 있는 사람입니다.
나머지 군사들이 안전하게 피할 수 있도록 이제 시간을 벌어주고 보호를 해주고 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이 평가를 할 때 후미에 선 사람을 이제 높이 쳐주는 것인 건데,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있어야 높은 평가를 받는 것인데 들어오면서 하는 말이 내가 감히 그러려고 했던 것이 아니고 뒤에 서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말이 내가 탄 말이 이놈이 나아가지를 않아서 뒤에 선 것뿐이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죠. 요 말이 불벌이다 지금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는 두 가지죠. 하나는 자신이 후미에 서서 안전하게 후퇴를 하도록 보호를 해줬다, 군사들을 하는 이제 그런 것이 첫 번째가 있는 거. 그 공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그 공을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자신의 공이라고 나 때문에 다 산 거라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감히 그러려고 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말이 안 나가서 내가 이런 것 뿐이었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두 가지를 주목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지난번에 공자가 자로하고 안연하고 있을 때 각각 마음속에 이제 뜻을 이야기를 해보라 라고 했을 때 안연이 원무벌선, 무벌선 이 말을 했었죠. 그 다음에 무시로를 원합니다. 이렇게 무벌선 무시로를 원합니다 라고 했던 거하고 똑같은 건데, 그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나는 훌륭한 사람, 재능 있는 사람이 되고 싶고 나는 사람들을 위해서 공을 세우고 싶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 그런데 그것을 자랑하지 않고 떠벌리지 않고 싶습니다. 요게 두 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로도 내가 수레와 말과 가벼운 가죽 옷을 갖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근데 그것을 다른 친구들하고 같이 사용을 해서 설령 그것이 더 빨리 해지더라도 원망함이 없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그러니까 이제 우리들 중에 나는 뛰어난 사람, 뭔가를 가진 사람이 되고 싶다. 근데 그것이 우리들을 불편하게 만들게 하고 싶지는 않다. 이것이 이제 그들이 한 얘기라고 했는데 지금 맹집안이 지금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불벌, 요 무벌처럼 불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14장을 보시겠습니다. 14장은 자왈 불유 축타지영이며 이유 송조짐이면 난호 면어 금지 세의니라 이랬습니다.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축타 그러면 요 축타는 뭐냐면 이 사람의 이름이 타고 관직이 축입니다. 그래서 축관인 타 이렇게 이제 되는데 위나라 대부입니다. 당시 위나라 대부인데 이 사람의 영, 이 영자는 말재주입니다. 말재주. 축타, 축관인 위나라 대부, 축관인 타의 말재주와 말재주를 가지고 있지 아니하며 이유 송조지미, 송조라고 하는 것은 송나라의 공자, 그러니까 송나라 제후의 아들이죠. 공자. 천자의 아들은 왕자, 제후의 아들은 공자 이렇게 부릅니다. 송나라 공자인 조라는 사람, 그래서 이제 송조 이러는 건데 송조의 미색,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지 아니하면, 그러니까 이제 요 불자가 요 유자에도 걸리고 요 유자에도 걸리는 걸로 이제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축타의 말재주를 가지고 있지 않고 송조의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다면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얼마든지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 문장입니다. 근데 그렇게 해석을 하지 않고 요 불자가 여기에도 걸리고 여기 유자에도 걸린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이유는 이제 뭐냐면 요 영자가 말재주라고 하는 요 말잘할 영자가 앞에서 여러 번 나왔던 교원이고요. 요 미자가 영색이에요. 그러니까 공자는 논어에서 교원과 영색, 말솜씨와 겉을 보기 좋게 꾸미는 이런 것을 대단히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가지고 있지 않고 요것만 가지고 있으면 이렇게 해서 둘 중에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이렇게 이제 말이 되니까 이것은 이제 다른 데서 공자가 했던 말의 취지와 잘 맞지 않는다 싶어서 요 두 가지를 다 부정하는 걸로 지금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처럼 말 잘하는 그 말솜씨와 이 사람처럼 아름다운 그 외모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난호 면허 금지세. 오늘날 세상에서 면하기가 어렵다. 화를 면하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오늘날 같은 세상에서는 버텨내기가 어렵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뭐냐 그러면 오늘날 세상인 거예요. 오늘날 세상. 오늘날 세상은 말 잘하는 거하고 보여지는 모습만 중요하게 생각을 하니까 그 사람의 내면이 어떻고 그 사람의 실제 실력이 어떻고 그 사람의 덕성이 어떻고 이런 것보다는 그 사람이 얼마나 말을 잘하고 그 사람이 얼마나 멋있고 예, 외모적으로 그런 것만을 이제 중시하다 보니까 오늘날은 이제 저걸 가지고 있지 않으면 중용이 되는 것은 고사하고 화를 면키도 어렵다 하면서 이제 그 세태를 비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지난번에 옹야편 시작할 때 이제 어떤 혹자가 그런 얘기를 했었죠. 중궁이 어질기는 한데 말솜씨가 어눌해가지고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뭐 이제 이런 거 하니까 그 말 잘하는 거 그거 뭐 어디다 쓰려고 그러느냐고 공자가 반박을 했었는데 그게 이제 원론적으로만 얘기를 했던 것이 아니고 이제 이런 것을 공자가 알면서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했었던 것이죠. 자, 15장 보시겠습니다. 자왈 수능 출불유호리오마는 하막유 사도야오 이랬습니다. 누가 그 누가 수 누구 숫자입니다. 수능 능히 하리요 출불유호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출불유호를 누가 능히 할 수 있으리요 이런 건데, 출불유호라는 것은 이제 뭐냐면 여기가 방이고 여기가 문이에요. 문인데 요 문은 문이라고 할 때 이제 요런 문자가 있고 요 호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 문자하고 요 호자의 차이는 뭐냐면 보통은 섞어 쓰기도 하는데 굳이 구분을 하자 그러면 요 문자는, 요 호자는 한짝 문입니다. 한 짝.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생겼다 그러면 이렇게 그냥 한 짝만 있는 문이고, 여기에 이제 이렇게 생긴 게 또 하나 있으면 요게 문이에요. 두 짝으로 되어 있으면. 그러니까 요 글자 자체가 요 호자가 이렇게 생겨 있는데 이렇게 생기면 요것이 문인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보시면 이제 엄격하게 따지면 그런 건데 그냥 이건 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한 짝이냐 두 짝이냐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 방에서 나가는데 문을 경유하지 않고 나간다는 걸 누가 능히 할 수 있냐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방에서 바깥으로 나가려면 누구라도 다 이 문을 통해서 나가지 문을 경유하지 않고 나가는 걸 누가 할 수 있냐 하는 겁니다. 나는 이 벽을 부수고 나가겠다. 이쪽 벽을 부수고 나가겠다. 뭐 창문을 뛰어넘어서 나가겠다. 뭐 나갈 수 있는 방법은 뭐 별별 가지 생각해보자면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가장 정상적인 방식은 문을 통해서 나가면 아무 문제 없이 다치지도 않고 나갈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벽을 부수고 나가겠다 그러면 나갈 수 있을지 없을지도 불분명할 뿐만 아니라 나간다 할지라도 내가 다칠 수도 있는 것이고 창문을 뛰어넘어서 또 다칠 수도 있는 거고 뭐 이제 나가는 거야 어떤 방식으로 나갈 수 있겠지만 그게 정상적인 방식이 아니다. 문을 통해서 나가는 것이 정상적인 방식이라서 사람들은 다 문을 통해서 나간다. 누가 문을 통하지 않고 밖을 나갈 수 있겠냐. 그런데 그래서 사람들이 다 문을 통해서 나가는데 하, 어찌, 막 유사도야, 유사도 하고 유호, 불, 유호 할 때 유호가 마찬가지인 거죠. 이 길을 경유하는 이가 없는가? 이 도를 경유하는 이가 없는가? 어때요? 도자는 이제 우리가 살아가면서 걸어가야 할 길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살아가는데도 아까 밖을 나갈 때도 다양한 방식으로 밖을 나가는 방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벽을 뚫고 부수고 창문을 뛰어넘어서 나가는 방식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막 아무렇게나 막 살 수도 있습니다. 뭐 살아가는 거야 다 자기 마음이라고 하면 다 자기 마음대로 살면 되죠. 근데 그게 아니고 방 안에서 방 바깥으로 나갈 때 가장 정상적이고 가장 바람직한 방식의 외출 바깥으로 나가는 방식이 있다 그겁니다. 그런 것처럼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그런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도라고 부르는 겁니다. 길. 우리가 걸어가는 길. 그러니까 이제 길이라는 말도 이런 거죠. 이런 어떤 공간이 있으면 나는 여기에 지금 여기서 출발을 할 거고 여기에 목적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출발지에서부터 목적지까지 가는 요 공간, 요 사이에 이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에서 여기를 어떻게 갈 거냐? 그랬을 때 만약에 길이 이렇게 났다. 이렇게 났다. 그러면 우리는 이걸 길 이렇게 불러요. 길, 도. 요거를 도 이렇게 부르면 이걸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나 있는 요걸 도라고 하는 순간 이것들은 요 나머지 이 공간들은 도가 아니에요. 여기로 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애당초는 그냥 공백의 어떤 공간이었는데 빈 공간이었는데 그 공간 중에 어떤 코스만을 우리가 길이라고 부르면 그 코스 이외의 나머지 것들은 길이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그래서 길이라는 말은 길이 아니라는 말과 동시에 존재해요.
아버지로서의 길이 있습니다. 어머니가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자식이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윗사람의 길이 있고 아랫사람의 길이 있고 선생의 길이 있고 제자의 길이 있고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가야 할 길이 있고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냥 애만 낳아놓으면 부모가 아니고 애를 낳은 다음에 아버지로서 어머니로서 해야 할 길이, 가야 할 길이 있다 하는 겁니다. 그 부모 밑에서 태어났으면 자식이 가야 할 길이 있고 동시에 자식이 가서는 안 되는 길이 있다 하는 거예요. 이제 그런 것들이 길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왜 이 길을 경유하는 이가 없냐 이거예요. 다 그냥 지 맘대로 하려고 간다. 그 길을 다 벗어나서 아무렇게나 막 가려고 한다는 거예요. 마치 그냥 막 벽을 부수고 나가려고 하는 사람들처럼. 왜 그러냐 그거죠. 이 얘기는 이제 방 안에서 방 바깥으로 나가는 것을 예로 들어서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데도 분명히 그 바람직한 뭐 어떤 도라고 표현하는 무엇인가가 그 도는 이제 내용적으로 뭐 이제 시대가 바뀌고 뭐 하면서 조금씩 바뀔 수 있습니다. 바뀔 수 있으나 내용이 바뀔 수 있으나 어떻게 살아가야 한다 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제 사람들이 경험을 통해서 또는 이제 합의를 통해서 도출해낸 그런 합리적인 방식이 있다는 거죠. 왜 그걸 경유하려 하지 않느냐 하는 것이 이제 공자의 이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